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어, 무릎이 아파서 왔습니다.
아, 무릎 수술하셨어요?
예, 수술했습니다.
어, 그러면 어떤 수술하셨을까요?
어, 십자인대랑 반월판 연골 수술을 했어요.
음, 수술하시고 많이 아프셨어요?
어, 마취 깰 때 엄청 아팠습니다.
음, 어, 대호정형외과에 수술을 하시고 입원하셨는데 혹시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어, 원장 선생님께서 일단 진료를 꼼꼼하게 봐주시고 수술에는 정말 어, 일인자라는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.
혹시 만족하십니까?
아주 만족합니다.
지금 입원하신 지는 며칠 되셨어요?
어, 제가 목요일 날 수술해서 지금 오 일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혹시 병원 밥은 어떠세요?
엄청 맛있습니다.
<laughs> 혹시 입원 생활하시면서 불편한 점은 없으세요?
지금 현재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원장님은 하루에 몇 번 정도 회진 오시던가요?
아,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회진 오시는데 무뚝뚝 하시면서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.
수술 재활치료도 받고 계신가요?
네, 받고 있습니다.
수술 재활치료는 하루에 몇 번 정도 받으세요?
음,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받고 있습니다.
수술 재활하시면서 아프셨나요?
아니요, 아, 엄청 그 친절하게 해주시고, 그리고 저한테 맞게끔, 제 컨디션에 맞게끔 아주 잘해주십니다.
혹시 다음번에 수술을 누군가가 한다면 대호정형외과를 어, 추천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벌써 추천 중입니다. 지금 줄 섰습니다.
아, 저희 갑작스럽게 의뢰드렸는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